안녕하세요. 이우아여사예요. 엄마의 요리비법 세 번째 코너, 오늘도 이모님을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이모님 오늘은 어떤 요리를 준비하셨을까요?
어, 요즘에 무가 제철이라 무 생채를 하려고 그래.
음. 아, 그럼 지금 제철인데 언제까지가 제철이에요, 무는?
응.
언제가 제일 맛있어요?
지금 맛있지. 십이월, 저기 시월 달서부터 십이월까지.
시월부터 십이월까지.
응, 응.
그러면은 석 달 동안 저희가 무 요리를 할 수 있는 거는 웬만하면 많이 하면 할수록 좋겠네요.
많이 먹으면 좋지.
네, 겨울 무는 보약이라고 하더라고요.
응, 응.
그러면 이, 오늘 요리에서 이모님의 비법은 또 어떤 걸까요?
새콤 달콤.
아, 새콤달콤 끝이에요?
음, 음. 응.
네, 오늘 요리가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그럼 이제 시작하도록 하-, 해보겠습니다. 자, 밑동 잘라내고요. 어, 무가 너무 예쁘게 생겼네요. <laughs> 미끈하게 생겼네요.
그러게. 예.
<laughs>
되셨으면 껍질째 해야 이 껍질에 영양분이 많아서, 어, 일부, 음, 일부러 벗겨낼 필요가 없어.
네, 네, 맞아요. 아, 그러면은 이제 칼로 그렇게 조금 조금씩 저며가면서 지저분한 부분만 잘라내면 되겠네요.
응. 그렇지. 응. 이렇게 봐서,
네.
응.
네, 무를 반씩 잘라주고요.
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제가 조금 잡아드릴게요.
응, 응. 좀 굵지?
네, 요 정도, 요 정도 아니다.
이제, 응, 응,
요 정도, 요 정도 두께네요. 그죠?
응. 그 정도.
네, 네. 자, 이렇게 무가 다 갈렸는데요. 어, 굉장히 많네요. <laughs> 한 개가.
어, 숨 죽으면 얼마 안 많아.
와, 이걸 반찬 가게에서 사 먹으면 이게 얼마치일까요? <laughs> 아, 이게 뭐죠, 지금?
소금.
아, 소금. 아, 이거는요, 지금 어떻게 쓰는 거냐면, 잠깐만요.
응, 응.
이렇게 길이가 길어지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두 개 들어갔지?
네.
두 개.
세 개면 한 스푼이에요.
지금 네 개 들어갔잖아.
네.
그지?
네.
이거를 이제 요렇게, 음, 이렇게 하면 이렇게 뒤지지 말고 이렇게 위에가 소금이 있으니까 이렇게.
음. 네. 네.
이거 소금도 마찬가지야.
음.
먹어서 짭조름하면 물을 조금 더 넣고, 어, 싱거우면 소금을 약간 더 넣고, 어, 가족들 입에 맞게 이렇게 하면 돼.
음. 네. 음. 네. 그러니까 아까보다 숨이 좀 많이 죽은 것 같긴 해요.
음, 음. 이렇게 야들야들해지잖아.
네. 그러니까 천일염이 아니어도 된대요. 그냥 고운 소금 아무거나.
곤소금, 음, 꽃소금.
꽃소금.
음.
구운 소금은 어때요?
구운 소금에도 상관없어.
아무 상관이 없어요?
음, 음.
그러니까 굵은 소금만 아니면 되네요.
그렇지. 굵은 소금은 안 돼. 절이는, 절여서 씻, 씻는 거나 해야지.
음.
이렇게 하고 설탕, 설탕.
네. 뭐, 뭐 어떤 걸 드릴까요? 아, 설탕요?
음. 오, 오, 오 분 정도면 돼.
아, 오 분 정도.
어, 십, 이렇게 해서, 음, 삼분의 일?
오 분 정도. 헉! 무생채인데요?
음, 삼분의 일.
오, 오. 어떤 맛일까요?
삼분의, 음, 삼분의 일 넣고 좀 이렇게 빛깔 봐가면서 더 넣어도 돼.
너무 궁금하네요. 오. 예. 네.
지금 큰 술로 바, 저기 삼분의 일 넣었지?
네. 아, 네네.
음, 이건 양념도 필요 없어.
아.
음, 요렇게 해서, 음, 빨가면 안 돼, 이거는.
그 정도에서? 음. 음.
음.
빨갛게 하면 안 된대요. 빨갛게 하면 안 되고.
빨갛게 하면 그 양념 넣어서 무채 만드는 거하고 똑같은 거야.
음.
그리고 여기다 이제 식초를 넣으면 돼.
아, 식초를 이제 넣으면 끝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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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몇 스푼이요? 식초는? 하나,
두 개만 넣으면 될 것 같은데.
두 개.
음.
네. 식초 두 스푼 넣었습니다.
아까 그걸로 설탕을 해가지고 설탕하고 동량으로 넣으면 돼.
네. 음.
이건 짜면 안 되니까.
네.
음, 음, 짜면 안 돼.
그죠. 짜면 안 되죠.
이게 숨이 더 죽어야 돼.
음, 이렇게 해서.
그래야 막 아삭아삭아삭해. 음.
음, 근데 이게 아까 이만큼 있었잖아요. 이만큼 있었잖아요.
응, 응.
근데 이게 숨이 이마, 이렇게 죽었는데 더 죽어야 돼요.
더 죽어. 어.
음.
이렇게 해서 그, 응, 그래서 담자.
네. 끝! 네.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고 맛있는 무생채가 완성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맛있는 무생채가 완성이 됐는데요. 그럼 이제 한번 먹어볼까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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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어요.
음.
계속 먹고 싶은데? 자극적이지가 않-, 않으니까.
이렇게 하면 고기에도 먹어도 되고, 어, 생선 회에서 먹어도 되고, 아이들 고, 간식 먹을 때 고구마라든지 감자라든지 곁들이면 이게 소화가 잘 되기 때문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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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생목도 안 오르고 좋지. 음.
음. 이걸 이제 냉장고에 넣었다가 다시 차갑게 해서 먹으면 이거보다 더 식감이 더 아삭아삭하고 더 맛있다고 아까 말씀하셨고.
동치미 국물처럼 국물채, 국물도 버리면 안 돼.
네. 아, 국물도 이렇게 수저로 떠먹어 국물 떡볶이처럼.
음, 음, 음. 그리고 우리가 식초를 매 끼에 먹을 수가 없잖아.
아, 네. 네.
그러면 이렇게 하면 식초도 섭취도 하고, 식초는 우리가 매일 먹으면 좋은데 매일 먹을 수가 없어.
음. 네.
그러니까 이런 거 한 가지라도 해서 식초를 넉넉하게 넣어서 먹으면, 예, 예, 예.
음. 네. 네. 새콤달콤하게 해서 무쳐서. 근데 이게 지금 아까, 어, 저희가 계속 하면서 대중을 좀 했는데요.
음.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볼 때 식초 세 개에 설탕 세 개 정도가 제일 적당할 것 같고, 여기서 이제 뭐 저는 이제 별로 단 걸 안 좋아하는데 단 걸 저처럼 싫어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거기서 좀 빼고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넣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이모님 다음 요리는 어떤 걸까요?
다음 요리는 오이 소배기하고 무생채, 무생채.
네. 네. 아, 오이소박이.
이, 이거 말고, 이거 말고 빨갛게.
어! 이 무생채 말고 또 다른 무생채. 아, 네.
빨갛게 해서 또 그 양념을 넣어서 김장 때 하는 것처럼 그렇게 하는 것도 또 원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네. 네. 아, 네네.
어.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